대통령과 필요한 범위 내에서 충분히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수사든 탄핵이든 당당히 맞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맞서겠다고 하는 것이 당신의 입장과 또 견해를 적절한 절차에서 어, 밝히실 의지를 피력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대통령께서는 거듭 이번의 계엄 선포로 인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놀라시고 또 충격을 받으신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국민께 사과를 했고, 또 앞으로 기회와 절차가 있을 때에 하실 것으로 봅니다. 그와 같은 송구한 마음에는 아무런 어, 변화가 없고요. 다만 어, 앞으로 전개될 사법 절차 그리고 헌법재판 절차에는 어, 대통령으로서 국가 어, 최고 어, 지위에 있는 입장에서 왜 이 상황을 국가 비상사태로 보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헌법적 수단이라고도 할 수 있는 비상계엄을 선포하게 되는지 등등에 관한 부분, 그에 이르기까지의 국정 최고 책임자로서의 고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신껏 그 입장을 피력하겠다는 것이 당당하게 맞선다는 뜻이지, 어떠한 어떤 조금이라도 어, 어떤 이 사항에 대해서 뭐 이렇게 일각에서 말씀하시는 뭐 그런 좀 너무나 일방적인 생각 뭐 이런 뜻이 아니고요. 소상히 예, 그러한 어, 입장과 견해를 피력하겠다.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대통령도 법률가입니다. 뭘 체포를 해라, 뭐 끌어내라 하는 그러한 용어를 쓰신 적은 없는 것으로 없다고 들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실무장하지 않은 그러한 상태의 군 삼백 명 미만의 군인들이 그날 국회로 간 상황이었고요. 그 넓디 넓은 그 이 의사당, 국회의사당 그 주변에 에, 그 정도밖에 인원이 되지 않았고, 또 대통령께서 절대 시민들과 충돌하지 마라. 또 그러니까 이 군과 군을 제외한 나머지 거기에는 뭐 국회 관계자들도 포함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한 어, 지시를 이렇게 지시와 당부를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기본적으로 전 국민들에게 언론에 그리고 각 해외로 전파되는, 어, 해외로까지 전파되는 이러한 대통령의 그 선포, 어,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정말 이걸 내란으로 본다면 내란을 예고하고 하는 내란을 이 어디 있나. 그리고 또 헌법 절차에 따라서 국회가 두세 시간 만에 계엄 해제를 요구한 사항 역시 헌법 절차에 대통령으로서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그만두라고 그만두는 내란이 어디 있나, 이런 생각을 하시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좀 충격적인 사항입니다만은 그러한 헌법적 권한 행사가 필요할 만큼 아, 적어도 대통령의 입장에서 망국적 비상 상황으로 보았고, 그렇게 해서 국정의 정상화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을 이렇게 행사했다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란은 전혀 당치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체포, 체자도 얘기한 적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체포를, 아니, 했다 안 했다를 떠나서 체포하면 도대체 어디다가, 어디다가 데려놓겠다는 것입니까? 그런 점을 좀 앞뒤를 좀 생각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대통령님의 위임장을 첨부해서 변호인 선임계가 사법기관, 헌법재판소나 수사기관에 제출된 변호인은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검사 한 사람 구속하기 위해서도 청문회를 이렇게 이렇게 몇 차례나 열고 했던 국회입니다. 대통령 탄핵소추에 그냥 이렇게 성급하게 졸속적으로 탄핵소추가 이루어진 측면이 분명히 있고요. 그러나 그러한 절차 자체를 우리가 부정도 할 수도 없는 입장에서 어, 그에 대응하는 어떤 입장에서는 좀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걸 시간 끌기라고 하는 것은 아직은 정말 그것 또한 너무나 성급한 평가다. 대통령과 변호팀에서 입장을 정리해서 머지않은 시기에 말씀을 드릴 거로 알고 있습니다.